이건 저거 해야지.
우리 가자. 냉면 먹고 오자. 국화도 밖에서 가.
뭐,
냉면 먹고 올게. 이거 갖고. 냉면 먹고 올게.
돈이 있을란지 모르겠어.
있는 만큼만 먹을게 그냥. 응, 가자.
아니, 그러면은 2만 원 줄게.
응.
이따.
우리 냉면 먹으러 가자. 자,
아니, 서류 가지고, 서류.
아, 이따 올 건데?
아, 가야 돼.
어디로 가시는 거야?
그래서 지금 뭐, 이것 때문에 지금 난리 나가지고.
난리 났어? 소식 때문에?
그래, 다들 지금 난리야.
그러니까.
어, 윤강이가 나 고소했어 또.
아, 고소 되지도 않아요.
그 사람 회장님이랑 다 했나 봐. 세 사람 고소했대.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공수처TV 노피디입니다. 오늘 서울 고등법원에서 윤석열 장모 최은순이 보석 허가를 신청했습니다. 보석 허가를 신청한 지 며칠 만에 지금 보석 허가가 돼가지고 오늘 나왔습니다. 최 씨는 서류 작성과 보석금 납부 등 관련 절차를 신속하게 마친 뒤 오후 1시쯤 곧바로 서울 구치소를 풀려났습니다. 최 씨는 신경과 자신의 혐의에 대한 입장을 묻는 취재 질문에 아무런 대답을 하지 않았습니다. 앞서 최 씨는 의료인이 아닌데도 불법 요양병원을 개설해 운영하여 20억 원대 요양급여를 부정하게 타낸 혐의로 재판을 넘겨받았습니다. 그러나 1심 재판부는 최 씨에게 징역 3년을 선고하고 법정 구속했고 현재 서울고법에서 항소심 진행 중입니다. 그래서 최은순이 그 보석 허가가 돼가지고 나왔다는 소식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여기는 공수처TV 노필입니다. 공수처 TV는 오늘 최은순이 최은순이 구속된 지 두 달 만에 나온 것입니다. 참 어이가 없습니다. 정말로 이게 말이 안 되는 사실입니다. 이게 일반인 같으면은 징역 3년을 받았는데 이것이 또 보석 허가를 한다. 과연 윤석열 빼고 대단하군요. 그러나 여러분들 실망할 필요는 없습니다. 안세현 씨도 보석 허가로 나왔다가 다시 징역 3년을 받았고, 또한 저희가 강력하게 강성을 하고 또한 그 진정서를 넣을 것을 그 많은 진정서를 넣었음에도 다시 보석 허가 신청이 됐다는 것은 이게 말이 안 되는 것입니다. 아직 피해자들이 많은데 보석 허가가 됐다. 이게 말이나 됩니까? 이 나라 재판부가 이게 썩어 있습니다. 그래서 재판부를 사법계에 거기를 해야 됩니다.
사법개혁을 하고 여기는 신사동에 있는 신사역입니다. 가다가 방송을 보고 여러분들 앞에 속보로 최은순이 보석 허가됐다는 것을 알려드렸습니다. 여기는 공수처TV 노피디입니다. 공수처TV는 오늘도 최은순이 윤석열 장모가 이렇게 보석 허가됐다는 사실은 정말 말도 안 되는 사실입니다. 여기는 공수처TV 노피디입니다. 이렇게 해서 윤석열 장모는 평생 징역을 살아야 됨에도 다시 이렇게 세상에 나돌게 된 것을 정말 너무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태양 피해자들이 모여야 합니다. 설경동 이게 말이나 되냐고, 이거 정말 말이 안 되는 일입니다. 지금 모든 사람들이 윤석열 장모 보석 허가에 대해서 깨시민들과 많은 분들은 너무 어처구니 없는 사실이라는 것을 깨닫고 있습니다. 여기는 공수처TV 노피디입니다. 공수처TV는 윤석열 장모가 징역 3년을 받고도 다시 보석 허가를 해준 판사, 정말 탄핵해야 될 것입니다. 용서할 수가 없는 사실입니다. 이게 말이나 됩니까? 네, 하루속히 윤석열 장모를 다시 구속시켜야 될 것입니다. 여기는 공수처TV 노피디입니다. 이 속보를 이상 말씀드렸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윤석열 장모 보석 신청을 받아들여서 보석 허가를 하고 3억 원을 공탁금 대신 저기를 대고 이러고 나왔다고 들었습니다. 윤석열 장모 그 보석 저기는 이것으로 방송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윤석열 장모가 보석 신청에 대해서 3억 공탁금 보증서를 끊어놓고 주거는 양평으로 주거 제약을 하고 사람들을 만나지 못하게 하고 이런 여러 가지 조건을 걸어서 보석을 풀려나가지고 지금 막 집으로 돌아왔답니다. 집은 양평 주거지 거주지 한으로 하고 공범자들을 만나지 못하도록 하고 이것이 바로 약속을 안 지킬 때는 보석을 취소한다는 저기로 해서 보석을 했다고 합니다. 여기는 공수처TV 노피디입니다. 공수처TV 노피디는 보석 허가에 대해서 많은 불만을 가지고 재판장과 정대택 회장님 서울의 소리가 내일 긴급도 5시에 방송을 할 예정입니다. 감사합니다. 이것으로서 공수처TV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저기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화이팅! 그러나 다시 최은순은 다시 구속될 수가 있습니다. 구속 안 된 거에 대해서 윤석열 장모 1890억짜리를 강탈한 윤석열 장모는 징역에 평생 썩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것으로서 방송을 모두 김강원님 감사합니다. 설동경님 감사합니다. 설동경님 감사합니다. 태양님 감사합니다. 김강원님 감사합니다. 태양님 감사합니다. 이것으로 방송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여기는 공수처TV OTV입니다. 여기는 신사역에서 여러분들 갑작스럽게 방송을 전해드리고 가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